삼성역 바로 나와서요. 여기 가시다 보면은 여기가 1층에 좀 유명 음식점도 있고 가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삼성역 자체가 그 오피스, 그러니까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직장인이 많은 것 치고는 여기 음식점이 적어요. 삼성역 우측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저기 코엑스 지하로 가거나 해야 되는데 멀잖아요.
네.
거기까지 가기 또.
그렇죠. 네.
직장인들은 근처에서 빨리 먹고 들어가고 싶은데 커피 마시고 그러고 싶은데 여기밖에 없어서 여기 나중에 평일 점심에 오시잖아요. 거짓말이 하나 안 치고 여기 모든 가게가 다 웨이팅입니다. 모든 가게가 다 웨이팅에서기 때문에 밥도 빨리 먹으러 나와야 돼요, 여기는. <laughs>
<laughs> 그때 한번 곽 팀장님이랑 왔었는데 점심시간에 와가지고 계속 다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저희 밥 못 먹고서는 저기 코엑스 지하로 갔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저희 코엑스 지하까지 걸어갔잖아요. <laughs> 네.
<laughs> 맞아요. 많이 있어요.
그만큼 여기는 유동인구가 많다는 소린 거고 직장인들이 오피스가 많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건물을 지어서도 오피스 마치는 데는 문제가 없다.
네.
저희가 또 보러 가는 게 바로 삼성역에서 나와서 오르막길인 길이죠.
저 파란색 건물인가요?
맞습니다.
대치동 101-20번지입니다. 올해 495억, 평당 2억 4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도 삼성역에서 되게 가까운 건물이죠.
네.
특히나 이 건물은 21년도에 지어져서 굉장히 깔끔하고 잘 지어졌어요.
네.
딱히 손볼 필요가 없는 건물이에요.
깔끔하네요. 네. 네.
거기다가 올라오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살짝 오르막길이에요. 그래서 지하 1층이 지상으로 노출이 됐어요. 이게 보이는 주차장이 지하 1층입니다.
지하 노출되어 있는 건물이군요.
네.
활용도가 되게 높은 건물이네요.
그래서 이 정도 면적, 그리고 연면적이 760평이거든요.
네. 760평. 와.
주차도 잘 들어가고 자주식으로 다 들어갈 수 있고 면면적도 넓고 역 가깝고 사옥 쓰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좋죠.
메리트가 있네요. 이 건물이 21년도에 신축하고 바로 400억에 매각이 되고, 그러면 이번에 495억에 매각이 된 거네요, 다시.
네. 그렇죠. 사실 이 삼성동 호재가 많다 보니까 뭐 수요도 많다 보니까 건물에 아무것도 손도 안 대고 시세차익 본 거라고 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가 오르막 중간 지점인데 또 이렇게 팔린 거 보면은 삼성역이 엄청나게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반대로 여기 살짝 오르막길 되게 잘 팔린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위에 더 있습니다.
아, 꼭대기도 있어요?
그럼요.
<laughs>
<laughs> 비싸게 팔린 게 아니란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위로 가시겠습니다.
알겠어요. 정상으로 가시죠. 대치동 1000-10번지입니다. 이번 년 4월에 120억, 평당 2억 1천에 거래되었습니다.
네, 아까 방금 보셨던 건물이 평당 2억 4천에 매각이 됐잖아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평당 2억 1천입니다. 보시면은 좀 오르막길 꼭대기까지 올라왔어요.
정상이죠, 여기가.
근데도 평당 2억 넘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삼성역 주변이 기대가치가 얼마나 높고 수요가 얼마나 많은지 이제 좀 평당가가 감이 잡혀야 됩니다.
저는 이 매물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어떻게 보면 120억이면 100억 초반이잖아요.
네,
그래서 삼성역에 있다 보니까 외관 보면 되게 깔끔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거래가 될 거라고는 생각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빠를 줄 몰랐어요.
네. 저도요.
왜냐면 수익률이 2% 초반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거래되기가 8개월에서 10개월은 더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금방 거래가 됐어요.
<laughs> 네. 어쩌면 이 삼성역 주변의 건물 자체가 이미 평당가가 다 2억대를 넘었잖아요.
네.
그러면은 수익은 안 나올 겁니다.
그렇죠.
아무리 임대를 뭐 최신을 마친다고 하더라도 임대 수익은 안 나올 거고, 하지만은 바라보는 관점을 다르게 보죠. 여기 사람들은 기대가치입니다. 땅값이 얼마나 오를지 모르는. 뭐 근데 누가 봐도 솔직히 강남에서 여기 땅값이 떨어질 것 같진 않잖아요.
그렇죠.
여기 땅값 떨어지면은 웬만한 강남도 다 무너집니다. 호재도 제일 많은 데고 대기업이고 뭐고 오피스도 많이 들어오는 지역인데, 그러면은 여기는 땅값 보고 가야 돼요.
그래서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120억에 똑같이 이 정도 컨디션이 나오면은, 여기가 동은 대치동으로 들어가지만 삼성역 주변에 있으니까 뭐 빠른 선택을 해가지고 매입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희 또 바로 이 주변에 연예인이 매입한 사례가 있습니다.
연예인 누가 매입하셨죠?
그건 제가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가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방금 코너 건물을 설명을 드렸고, 바로 다음에 보여드릴 건물이 배우 류시원 씨 건물입니다.
아, 저도 나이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누군지 정확히 알죠.
네. 근데 보통 한 10대, 10대 말고는 다 알고 있지 않나요? 배우 류시원 씨를.
모르는 분 많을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네.
배우 류시원 씨 한참 잘 나갔던 배우고 또 마침 투자도 정말 잘했어.
네.
이분이 2008년도에 50억에 건물을 매입을 합니다.
2008년이면은 와, 진짜 옛날인데.
16년 전이죠. 이분이 이 136평 6평 되는 건물을 50억에 매입을 하고 건물을 새로 짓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건물이 2008년도에 준공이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치 제가 오면서 다 설명을 드렸잖아요. 아까 신축 건물 평당 2억 4천, 그리고 저 코너 건물 평당 2억 1천. 그럼 이거는 평당 얼마일까요?
팔면은 어느 정도나 받을까요? 총 가격이면?
최소 평당 2억은 되지 않을까요? 이미 매각세대가 2억을 넘어섰는데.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까 이게 136평에 평당 2억을 잡으면은 280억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거래 될만 하겠네요.
50억에 사서 280억 원 정도의 가치를 한다. 이분은 어찌 보면은 연예계도 잘 활동 안 하시잖아요. 15년 동안 130억 원 정도를 벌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역시 투자는 많이 찾는 지역에 하셔야 되는구나.
네. 거기다가 여기도 보면은 공실됐던 적이 거의 없었어요. 위치가 워낙 좋고 또 도로도 상태도 좋고 대로변에서 바로 이어지거든요.
건물을 지으실 때 되게 생각을 잘해서 지으신 게, 여기 위치가 그때는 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사무실로 활용할 수밖에 없으니까 1층을 필로티를 아예 다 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주차를 많이 하기 위해.
그래서 여기 주차구역이 13대나 나옵니다.
네.
13대.
13대요?
네.
아, 진짜 많이 나오는구나.
네, 주차구역까지 잘 노린 거죠. 그럼 제가 여기까지 삼성역으로 오면서 오피스 라인들을 보여드렸잖아요.
네.
다음은 제가 먹거리 상권 쪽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3, 4번 출구 방향 나왔는데 마지막으로 볼 물건이 여기 먹자상권 맨 끝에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가 3, 4번 출구 삼성역 먹자 메인이죠.
맞습니다. 네.
지금은 점심시간에 오면은 테헤란로 이면에 있으니까 직장인분들이 엄청 많으시죠?
네. 그렇죠. 여기 직장인들이 많다 보니까 평일 점심에는 굉장히 많고요, 사람이.
네. 네.
그 다음에 또 생각보다 여기가 술집이 적어요. 뭐 맥주집이라든지 뭐 이자카야라든지 그런 수가 적어서 야간에 오셔도 회사 사람들이 많이 드시고 계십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 라인에도 투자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요. 삼성역이 코엑스가 있어서 그 거대 상권이 주변 상권을 쭉 흡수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지가 않았어요.
네.
코엑스 자체가 가족 친화적인 거나 좀 그 10대, 20대한테 어울리는 상권이 형성이 되면서 외쪽으로 30대, 40대들은 다 이쪽에 나와서 식사하거나 술을 여기 밖에서 드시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꾸준히 상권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빌딩킹 여기 중학교 여기 모교 아니에요?
아, 제 대명중학교라고?
네.
제가 여기 중학교 출신입니다.
아, <laughs> 역시 부자는 다르네요.
<laughs> 살짝 제가 걸어오면서 약간 고향에 온 느낌?
<laughs> 네. <laughs> 마지막 매물이 거의 다 왔는데 한번 저희 가서 한번 얘기 나눠보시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대치동 947-1번지입니다. 이번 년 2월에 250억, 평당 2억 2천에 거래됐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삼성역의 먹자골목에 있는 거죠. 여기서 굉장히 가깝고.
네, 맞아요. 초역세권 이죠.
맞습니다. 초역세권에 보시면은 상가가 가득가득 차 있다는 점.
맞아요. 아, 이런 건물 너무 갖고 싶어요.
특히나 이 건물도 장점이 있어요.
네.
그냥 보시면은 높아 보이지 않나요?
네. 이 건물이 용적률을 이득을 봐가지고 한두 개 층 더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맞아요. 이게 용적률 300%를 받았죠.
네, 맞아요.
300%다 보니까 땅은 109평인데 연면적이 438평.
아, 엄청 큰 게 좀 이득을 본 건물이고요.
그렇죠.
이 건물의 이제 장점은 역이랑 가깝다는 게 큰 장점이고, 저는 이런 물건 있으면은 안 팔거든요.
네. 네. <laughs> 어떤 것 때문에?
<laughs> 왜냐면 너무 갖고 있으면은 평생 노후 그 보장도 되고 하는데, 소유자분들도 파신 이유가 공유로 형제 세 분이서 갖고 있었는데 한 분이 이제 돌아가시면서 이제 매각을 하게 된 케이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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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원래는 300억에 나와 있다가 좀 매각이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한 50억 정도 조절돼서 250억에 팔린 케이스입니다.
위치도 워낙 좋고 상권도 좋고 역도 가깝고 도로도 넓고 되게 좋은 건물이었죠.
네, 맞아요. 다만 매수인분이 좀 용기를 내셨던 거는 공유로 오래 갖고 있던 건물 같은 경우에는 예전 임대료를 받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원래 용적률이 이렇게 좀 잘 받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를 조금씩만 받더라도 원래 수익률이 엄청 높은데 한 2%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매수하신 분이 이제 용기를 내신 거죠.
이것뿐만 아니라 이 뒷건물도 작년 11월에 평당 1억 9천에 매각됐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메인길이 이 정도 금액이 되게 좋은 거죠.
아, 네. 너무 좋죠.
저 뒷길은 좀 오르막길이거든요. 사람도 별로 없는. 그래서 되게 잘 매입했다고 볼 수 있는 건물입니다.
맞아요. 이렇게 이제 좀 급매로 나오는 건물은 빠른 결단으로 뭐 안 사시더라도 뭐 이제 빨리 보고 결단을 내려야 뭐 나중에 못 사더라도 아쉽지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사신 분이 되게 부러웠던 건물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삼성동 개발부터 최근 매각 사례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호재도 계속 공사하는 것도 되게 바로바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24년에 매입했던 사례들 보니까 가격이 오르는 것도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빌딩킹 곽 팀장.
박관훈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